헐, 어떡해. 으, 대박. 맥북에어. 설레는 이 순간. 꺄. 어, 심장 아파. 응. 와우. 와우. 저는 색깔은 실버로 구매를 했어요. 아, 진짜 영롱하다. 구성품, 케이블, 설명서, 충전기. 가장 중요한 이 아이를 한번 뜯어볼게요. 어, 와우. 열어볼게요. 꺄. 또 초기 설정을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애플워치로 알람이 왔어요. 이거를 입력해주면 돼요.
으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와, 진짜 바로 켜져요. 사파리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한번 제가 가까이 색깔을 보여드릴게요.
Cold hands and sore feet, you've been walking for an hour on abandoned streets. Weak knees and fresh scars, it's a struggle when you're losing track of who you are. The words you stole won't save your soul, they can only buy you time. Light a candle or curse the dark. It's
네, 여러분, 드디어 맥북을 받아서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제가 애플 제품에서는 실버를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핸드폰도 골드고, 음, 아이패드도 스페이스 그레이고, 제 애플워치도 골드예요. 그래서 실버는 지금 이 맥북이 처음 써보는 건데, 진짜 색깔이 괜히 맥북은 실버다라는 말이 그냥 나온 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뭔가 본연의 딱 맥북스러운 느낌이 가장 잘 나는 것 같아요. 저는 맥북 에어를 교육할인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어요. 지금 삼월 십육일까지 이제 교육 할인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맥북이나 만약 아이패드를 살 경우에 에어팟 투를 그냥 증정을 해주거든요. 아마 에어팟 프로는 십삼만 원을 더 추가를 하면은, 어, 에어팟 프로까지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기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혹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빨리 서둘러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교육 할인으로 해서 어쨌든 백십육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아직 에어팟은 전 안 왔는데, 전 어차피 에어팟 프로를 쓰고 있어서 필요가 없어서 저는 당근마켓에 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주문을 이월 십오일 날 주문을 하고 이월 이십사일 날 도착을 했어요. 총 구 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주말 포함해서. 그리고 이게 교육 할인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교-, 자기가 학생이든 교직원이든 인증하는 메일이 원래 오거든요. 그게 원래 이 교육 할인 행사에서는 원래 더 까다롭게 메일이 오는데, 이게 좀 특별하게 몇 퍼센트 확률로는 그 인증 메일이 안 오고 바로 그냥 구매가 되고 이제 배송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다고 해요. 근데 그게 바로 저입니다. <laughs> 저는 그 인증 메일이 안 왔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패스가 돼서 어, 따로 제가 학생 인증을 받지 않고 그냥 바로 주문하고 배송까지 됐습니다. 사실 맥북은 저도 이번에 고민한 것 중에 이 키보드 자판을 영문 자판으로 할지 아니면 그냥 한글 자판으로 할지 고민을 했는데, 일단 사실 예쁜 거는 제가 봤을 땐 영문 자판인 것 같긴 한데, 만약 영문 자판으로 했을 경우는 배송이 거의 이 주, 삼 주가 더 늘어나게 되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물론 타자를 칠 때 안 보고 치기는 하는데 뭔가 그냥 영어만 있으면 또 뭔가 불편할 것 같아서 그냥 한글 자판으로 했습니다. 어, 제가 제목에서도 썼었지만 제가 사실은 이천이십 년도 한 시월 말 정도에 맥북에어 이공이공을 제가 주문을 하고 사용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주문했을 때도 M1 칩셋이 탑재한 맥북 에어가 나온다는 걸 알면서도 제가 주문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아무래도 애플에서 처음으로 인텔 칩을 버리고 M1 칩으로 처음으로 도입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어, 저는 뭔가 위험 부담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공이공을 주문을 했었는데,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제 M1 칩이 나오니까 <laughs> 완전 유튜브에서 사람들이 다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좋다고, 엄청 빠르다, 막 기능도 너무 좋다라고 하길래 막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그냥 빨리 지금 팔 거면 지금 빨리 팔고 다시 주문을 할까 해서 제가 구십만 원에 당근마켓에서 팔고 지금 다시 M1 칩으로 주문을 한 거입니다. 이제 M1 칩이 하도 그래서 너무 좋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뭐 중고나라든 당근마켓이든 맥북 에어뿐만 아니라 프로 같은 경우도 점점 시세가 계속 떨어지고 뭔가 사람들이 많이 살려고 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전에는 이제 스페이스 그레이 맥북 에어를 썼었고 이번에 이제 실버로 바꾸게 됐는데, 사실 그때 스그를 제가 주문을 할 때도 실버를 살까 엄청 고민하다가 스그를 샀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좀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아쉬웠던 느낌이 좀 있었어요. 왜냐면 키보드 자체가 검정색이기 때문에 스페이스 그레이는 뭔가 조금 묵직한 느낌? 뭔가 살짝 고급스러운 느낌이 살짝 있, 있기는 했는데 뭔가 막 와닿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실버로 봤을 때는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만족해요, 이제는. 저는 실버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맥북 파우치예요. 이거는 이번에 주문한 게 아니라 제가 저번 맥북 에어를 썼을 때 주문을 했었는데, 이거는 라이트 피플에서 화이트 실버 색으로 산 거예요. 지금 제 방이 어두워서 잘 색깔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맥북에어 실버 색보다 조금 진한 느낌인 것 같아요. 이게 주문하실 때 많이 실수하는 거라고 하는데, 이 지금 애플 로고가 원래 기존에 있는 게 아니에요. 원래는 이게 없는데 이 로고를 거기서 추가를 해달라고 하면은 해주는 거거든요. 그 이제 배송 메시지 있잖아요. 그 창에서 애플 로고 각인해주세요 라고 꼭 써야만 이 각인이 찍힐 거예요. 이 파우치는 정말 추천해요. 심플하고 뭔가 애플 로고가 있어서 나 지금 애플 맥북 안에 담겨 있어요 라고 하는 느낌처럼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추천합니다. 네, 오늘 제 맥북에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